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 우리 제 앞에 고백할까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멘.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주님 교회 위하여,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할까요? 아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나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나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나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 우리 잠잠하게 고백할까요? 거친 파도 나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사도행전 우리 27장 9절부터 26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7장 9절부터 27장 9절부터 20장 9절부터 우리 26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장 9절부터 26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같이 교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9절부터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그런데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항해가 멸망하리라 우리의 생명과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항구가 열흘 지내기에 편안하므로 거기서부터 아무쪼록 뵈닉스에 가서 열흘 지내자 하는데 벨릭스는 그레데 해변으로
남풍이 순함에 볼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낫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돼서 서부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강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 갈 수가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에 지나가 간신히 거루를 잡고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냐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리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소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매 바울이 가운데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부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리라 하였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였다.
아멘. 할렐루야. 앞뒤 옆으로 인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니까 바울이 항해를 떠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로마로 우리 새벽 예배 때 1절부터 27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받지만 로마로 압송돼서 죄인의 모습으로 로마로 떠나는 과정 가운데 배를 타고 떠나게 되는 그런 과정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9절부터는 드디어 배를 타고 떠나게 되는데 바울이 상황을 봤더니 기도하는 가운데 지금 떠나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멈춰야 될 상황이었는데 근데 서로 상의하는 거죠. 회의하는 거죠. 회의하는데 어떤 회의라면 바울은 가지 말아야 된다. 9절부터 10절까지 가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백부장과 선장과 선주들은 서로 상의해 보니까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압송하는 그 백부장 리더격은 선장과 선주가 전문가니까 그 말에 따라서 가야 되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영적 리더십의 말보다는 세상적인 사람들의 기술과 경험과 그들의 연륜을 믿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말을 따라서 오늘 배가 출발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먼저 한 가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11절부터 19절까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 그죠? 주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보다는 사람의 말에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어지고, 할렐루야. 세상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의 기도가 상달이 된다기보다는 하나님께 향한 그 믿음에 있는 사람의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기를 원하시는데, 특별히 안타깝게도 이 리더십은 백부장이라는 사람은 선장과 선주의 그 연륜과 경륜을 더 믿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하나님보다는 그저 세상의 것을 더 믿을 수밖에. 왜? 그들은 전문가니까. 선장과 선주는 전문가니까. 그죠? 이 시간 여러분들 우리가 잘 판단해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잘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선택? 제가 말씀을 설교를 좀 했습니다만 또 주일날도 그렇고 해서 말씀을 드려요. 선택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죠? 어제 뭐 31일 날도 선택의 문제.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할렐루야. 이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세상을 선택할. 계속적으로 선택이. 오늘도 보니까 선택의 문제가 또 온 거예요. 선택의 문제가 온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선택을 하나님을 하지 않고 그죠? 세상을 선택하고 배를 탔어요. 제일 처음에 갈 때는 어땠다고요? 제일 처음에 갈 때는 순탄했어요. 아무 일도 없어. 그래서 이렇게 속으로 이야기했죠. 자기네끼리. 와, 우리 말이 맞잖아. 그래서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아. 게임이 끝난 줄 알아. 그때 조금 지나니까 어때요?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하는 거야. 유라굴라라는 광풍이 몰아. 지중해 연안에 있는 그 광풍이 몰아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라굴라라는 광풍이 몰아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찌할 줄 모르는 거, 어찌할 두려움과 무서운 게 덜덜덜덜덜 떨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늘 본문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참 그 다음에 놀라운 건 뭐냐면 이 구원이 이제는 모든 배 안에 있는 모든 걸 다 버려야 되는 상황. 버리기 시작했어요. 이거 하나 버리고 저거 하나 버리고 다 버리기 시작했어요. 항해를 해야 되는데 항해할 수 있는 어떤 항해의 어떤 기간 가운데 필요한 도구들까지 버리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는 마지막에는 뭐예요? 목숨이 위태롭지 않겠습니까? 목숨이. 근데 놀라운 게 놀라운 말을 사도 바울이 하는 거예요. 우리 20절 이하부터 사도 바울의 이야기예요. 이 구원의 여망이 끊기고, 그죠? 절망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여러 날 동안 해도 못 보고, 그죠? 굉장히 안 좋은 그 풍랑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이 절망의 상황에서 이 바울이 굉장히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20절에 보니까 여러 날 동안 해도 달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방풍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죽음밖에 기다릴 게 없다는 거야. 여러분 영화 같은 걸 보면 아시겠지만 절망이잖아요. 구원의 빛이 없어요. 우리가 굉장히 스펙타클한 뭐지? 우리가 봤던 게 레미제라블, 죄송해요. 아, 입이만 레미제라블을 우리가 봤습니다. 아, 스펙타클 2시간만 동안 얼마나 우리가 잠도 안 자고 열심히 봤는지, 아, 굉장했어요. 그죠, 유성 이제 그죠? 역시 클래식을, 예, 클래식 계통 아니에요. 역시 유성 오페라 좋아하는 사람이야. 역시 2시간만 동안 주님과 교제하면서 역시 영적이야. 주님과 교제하면서 눈을 지그시 감고 지그시 감고 주님 교제하면서, 야, 스펙타클. 요새는 음악이 바뀐 거 아시죠? 우리 스펙타클이니까 스타렉스의 음악이 클래식 개념의 밴드, 그죠? 이렇게 뭐라 브라스 밴드? 브라스 밴드로 구세군, 우리나라 최고의 구세군 밴드 음악으로 바뀌었어요. 한참 듣고 가는데 어제도 우리 집사님 권사님이 아, 이게 좀 어렵네, 다른 거 없어? 이렇게 이게 찬송하는 그런 개념일 텐데 아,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어려우니까 좀 그랬었거든요. 야, 첫 장면이 스펙타클하지 않습니까? 막 수백 명의 그 죄인들이 막 배를 젓는 건가? 노를 뭘 젓는 거야? 막 배를 막 노를 젓는 그 명장면이 웅장하더라고요. 나 그것만 웅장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것만 꿍꿍꿍. 난 그래 다 그렇게 될 줄 알았어. 끝까지 다 그렇게 될 줄. 앞부분에 노래도 야, 이거 그 사람들 끝까지 노래만 부르시더라고. 좀 대사를 진짜 주원전사 말대로 아, 목사님 우리가 좀 이렇게 대사를 연극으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맞다고 그래요, 연극으로. 근데 이게 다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할 줄은 몰랐거든요, 솔직한 얘기로. 노래로 다 하더라고요. 근데 감성이 풍부하더라고요. 진짜 놀랐잖아요. 그렇게 노래를 하면서 그 감성이, 그죠? 일본이 느껴져요? 잤죠? 잤죠? 예. 주님과 교제 가운데 있어서 막 굉장히 스펙타클. 근데 앞부분에 막 궁궁궁궁 막 이렇게 노래 부르는데 뭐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지만 막 불러 제끼는 거예요. 근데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는 거예요. 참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거기를 장발장이에요. 장발장이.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빵 한 조각을 훔쳤는데 5년형이었다고 나옵니다. 5년형. 근데 탈출을 시도해서 19년을 살았다겠나요? 약 20년을 살았어요. 희망이 없는 거예요. 빵 한 조각과 목숨과 맞바꾸는 상황이 장발장의 상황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아, 굉장히 절망이지 않을까요? 절망. 그렇죠? 우리도 냉장고에 음식 갖다 놓으면 누군가 모르게 먹잖아요. 그럼 저 사람들을 19년을 감옥에 넣을 수는 없을 거 아닙니까? 문을 잠글 수도 없어요. 그죠? 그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그죠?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건데 빵 한 조각에 19년을 5년형에서 19년을 산다는 게, 야, 이게 있을 수 있느냐. 여러분, 절망이에요. 세상이 절망이에요. 세상이 절망. 그 절망이 있다가 그 사람이 희망의 빛으로 장발장이 나왔어요. 근데 핍박과 다시 한번 그를 무시와 그런 걸 하면서 추위에 떨다가, 그죠? 이게 수도원인가에 들어가게 됐는데 거기서 신부님의, 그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는 그 신부님의 사랑으로 자기 만들어줬는데 하고서 거기서 또 금촛대와 그 물건들을 훔쳐가는 거예요. 마지막 금촛대를 줬잖아요. 더 하나 더 얹어주고. 야, 그리고 다 잡혀왔는데 다 풀어. 그러니까 고민하게 되는 거죠. 그 스스로 장발장 스스로 고민하는 거죠. 이게 뭐냐. 그러니까 절망과 희망이 없다 살다 보니까 이 세상에 사회에 대한 분노밖에 없는 거예요. 막 이 분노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사랑을 주더라도 거기서 그냥 반발하는 수밖에 없는 건데 진짜 사랑을 받으니까 사람이 변화되더라고요. 진짜 사랑을 받으니까 난 그래서 되게 감동을 받았어요. 그 부분 거기까지 제가 그러면서 1, 2분 자면서 10분 보고 1, 2분 보면서 10분 보고 30초 자다가 떴다. 눈을 떠도 계속 하니까 화면이야 뭐 계속 하니까 뭐 굳이 뭐 계속 눈 뜨고 볼 필요는 없어요. 그냥 자다가 보다가 자다 보다, 그죠? 뭐 이렇게 이건 오징어 한번 뜯어먹고 그래서 보면 언젠가는 끝나니까 이렇게 봤는데, 야, 그 감동이 되더라고. 그 부분이 딱 변화는 어떻게 이루는 거야? 사랑이더라고. 사랑. 그 절망에서 사랑으로 바뀌니까 사람이 변화가 되더만. 야, 그게 스스로 결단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여러분, 사랑을 받았는데도 결단하지 않으면 변화되지 않더라고요. 사랑을 받아도 결단하지. 사랑에 흠뻑 취해서 그냥 가다 보면 그러니까 결단하지. 똑같은 걸 또 되풀이하게 되죠, 우리가. 그 사람은 그 다음부터는 되풀이하지 않으려고 절규하는 거예요. 절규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그죠? 그 자기하고 전혀 상관없는 코제트 알고 있거든요. 코제트.
코제트 그렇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도 코제트를 자기 딸보다도 사랑하는 거야. 목숨보다 사랑해서 그가 사랑한다는. 근데 어떻게 한 번 보고 사랑한다고 막 그러냐? 그죠? 좀 그렇긴 하죠. 그죠? 네, 그래요. 이게 한 번 보고 사랑한다고 막 그렇게 돼. 나는 그 코제트보다 더 불쌍하고 아리아리한 게 그 옆에 있었던 그 나쁜 아저씨 아줌마 딸이 더 불쌍하더라 나는. 그 구구절절한 사람이 그 일보 형제 막 그죠? 그게 더 느껴지지 않아요? 아멘. 막 그게 나는 너무 불쌍해 죽겠는 거예요. 막 불쌍해 죽겠는 그 아가씨가 더 불쌍한 거예요. 그러면 제가 불쌍했는데 이제는 걔가 사랑 때문에 자기 목숨을 마지막에 총을 빵 막 이렇게 죽으면서 야, 참 안타깝더만, 안타깝더만. 그죠? 결론적으로 자기 사랑하는 그 남자친구를 구해주려고 그가 자기 목숨까지 뭐 픽션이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런 장면까지도 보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만 남자친구 잘 갔죠? 수미자매? 아 그래 하품하다가 깜짝 놀랐죠. 지금 새벽 예배를 같이 나왔더라고. 깜짝 놀랐나 그래서 새벽 예배를 같이 나왔어요. 아, 동환 형제도 오늘 나오고, 아, 동환 형제 오늘부터 나온다 했구나. 진짜 잠도 일찍 자고 그냥 못 올까봐 피곤해서 나 진짜 일찍 잤다니까. 베개 끌어안고 그냥 어떻게든 잘라고 노력을 해갖고 일찍 잤다니까 진짜. 그잖아요. 깜빡하면 어떡해요. 그 목사가 안 오면 또 이거 뭐지? 기독교는 이게 뭐야? 이래버리면 어떡해요. 그래서 내가 진짜 나 진짜 긴장하는 마음으로 오늘 왔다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 보니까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절망에 빠져 있는 이들에게 희망을 선포합니다. 뭐라고 선포하냐면 보십시오. 이렇게 보니까 너희 20절 21절 계속 야 너희들이 내 이 말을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아무 문제도 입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얘기하면서 22절에 보니까 뭐라고 해요? 내가 함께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소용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아멘. 그러니까 아무 일이 없을 거다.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 일이 없을 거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수미 남자친구도 보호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군대를 보내고 수미는 여기에 목숨을 거셔야 돼요. 그죠? 여기에 목숨을 걸고 이제는 전력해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왜 그런가? 근거가 어딨냐? 이유가 어딨냐? 23절 볼게요. 시작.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 내게 서서 말하더니 말하되. 아멘. 주님이 나타나신 거야.
주님이 보내신 사자가 나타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근거가 내가 어젯밤에 주님을 만났다는 거야. 근데 주님 만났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24절 시작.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서했고 또 하나님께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더니. 아멘. 그러면서 25절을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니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중요한 게 뭐예요? 희망을 줬어요. 희망을. 절망에 빠져 있는 이에게 희망을 던져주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구원될 것을 이야기해요. 그럼 어떻게? 믿는다라는 거. 믿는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증거를 보여줘도 어떻게 믿지 않아요. 이제는 이 세대가 증거를 보여줘야만 믿던 시대에는 증거를 보여줘도 안 믿는다 세대로 변하고 있다니까. 지금 보여줘도 안 믿어. 보여줘도 안 믿어. 이제는 진짜 비판하고. 이 시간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난 믿음으로, 할렐루야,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캠프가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우리 원주 캠프, 또 울산 캠프, 그 다음에 어디 캠프? 안산 캠프도. 근데 하나님께서 캠프들마다 기름 부으시고 믿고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참 힘든 것 같아요. 우리가 매년마다 매 학기마다 캠프를 하는데 전쟁터 같아요. 전쟁 쉽지. 더 쉬워져야 되는데 점점 점점 하는 게 어려워져요. 어려워져요. 사람은 더 많아졌는데 사역은 더 어려워져요. 사람 구하기도 힘들고 사역하기도 힘들고 맘 맞추기도 힘들고, 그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가 믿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믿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깜짝 놀란 소식, 주원전사가 연락 왔다고 합니다만 그때도 참 감사하게도 우리 안산 캠프에 어린이 캠프에 그 김학진 목사님이 있는 그 꿈의 교회에서 아동부 리더십 중에서 리더십들을 골라서 우리 캠프에 보내고 싶다고 뭐 연락이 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충격적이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우리도 깜짝 놀랐는데 뭐 그런 뭐 오병이어만 뭐 사랑의 교회에서 캠프 보내라는 뭐 그런 거 있나요? 오병이어만? 우리도 하나님께서 뭐 인도하시면, 아니면 우리가 가서 인도할 수도 있고 캠프들 주관할 수도 있게 될 날이 오자. 뭐 거기서 리더십들만 보낸다니까 뭐 몇십 명은 아니고 그 중에 추려서 보낸다고 하니까 그래도 애들이 뭐 신앙 있고 나오는 애 똑똑한 애들 보내겠죠. 우리가 박살내야 돼요. 아주 뒤집어 놔버리면 이 아이들이 그 교회에서 리더십으로, 한국의 리더십으로 바뀌는 역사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 여러분 좀 힘드시죠? 또 어렵잖아요. 그죠? 뭐 말할 수 없지만 또 힘이 들고 어렵고 하지만 힘내셔야죠. 뭐 우리가 1월 1일 지난 게 올해가 오늘이 이틀째. 작심 3일도 안 됐어.
또 3일 지나서는 아, 좀 힘들다고 얘기하는 게 맞지. 내가 좀 결정했던 걸 다 포기한다고 좀 이해했는데 이틀밖에 안 됐대. 이틀 정도 됐으면 막 오늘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렇게 마음이 막 뜨겁고, 그죠? 성령이 충만해야 돼요. 마음이 뜨겁고 막 성령이 충만해요. 그지 않아요, 여러분? 뜨겁죠? 졸리죠? <laughs> 졸릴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졸릴 것 같아. 어서 와요. 괜찮아? 어서 와요. 잘생긴 다니엘이 왔네. 구 다니엘이 도착하셨네. <laughs> 이 캠프 때 찌징하면 또 우리 다니엘 얼굴 뭐 엘비스 프레슬리인 줄 알고 난리 나갔어. 난리 나갔어. 그 머리 절대 이렇게 잘 다듬고 다녀야 돼요. 자르면 안 돼요. 그렇죠? 그 머리 고수해야 돼요. 머리에 힘 주고. 그게 포인트야. 캠프 포인트. 멋있어. 좋은 것 같아. 이 시간 여러분들 믿음으로. 근데 그 전에 뭐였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주의 음성, 영적 리더십의 음성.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할렐루야. 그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축원하며, 그러면 희망이 없을지라도 주님만 바라고 믿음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로만 믿음을 가지고 달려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의 삼천을 기도. 하나님, 오늘도 절망 가운데 희망을 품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주신 믿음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얼마 남지 않은 원주, 울산, 또한 안산 캠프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역사에 달라고, 인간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으로 달려가는 자들 되게 도와달라고 주의 삼차원에 뜨겁게 함께 기도합니다.